아, 춥겠다.
춥게 있어요. 추운데. 제 걸어올 때 기분이 어떤가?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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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29일, 자, 12월 29일이에요, 여러분들.
오빠!
마무리 잘하세요. 29일 시간 참 빠르다, 그쵸?
네.
시즌 한 8 하고 있고, 네, 거기다가 또 기회 되면은 또 무대에 많이 쓰려고 또 노력하고 있고. 네, 얼마 전에 타이페이 간 거는 진짜 되게 꿈 같은 시간에서 와서 좀 약간 멍한 느낌? 네, 감회도 새롭고 오랜만에 또 팬님들 너무 그대로 오셔서 좀 놀랐어요. 네.
오빠 오늘도 예쁘다.
네?
예뻐요.
꽃이요?
아니요. 오빠, 저 어제 논산에서 목 터지는 줄 알았어요.
아, 그러니까요.
잘했죠?
논산에서 뵀습니다. 논과 산이 있는 논산.
그쵸?
아,
재밌다. <laughs>
네, 지금 딱. 네, 진짜 이제 29일이니까 한 해 마무리 이제 잘하시고, 항상 이제 건강, 제가 말씀드리지만 건강 잘 챙기시고, 네, 이제, 네, 2023년 이제 설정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목표를 설정치를 하는 게, 네, 10개 중에 한 두세 개만 목표를 이뤄도 성공한 거라 저는 생각하거든요.
가수님 더 많이 보기. <laughs> 내년.
아, 더 성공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 <laughs>
오빠 제천 많이 와주세요. 제천.
제천.
저 제천 사람이에요. 그때 엄청 추웠죠?
가셨잖아요.
네, 저 있었어요.
예. 아, 자주, 행사 많으면 좋죠. 많이 다닐 수 있도록 노력하고 또 노래도 이제 많이 하고 예능도 좀 많이 하고 또 뭐든 많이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항상 연말 되면은 이제 한 해 마무리하면서 버릴 것도 좀 버리고 목표도 좀 세우는데 여러분들도 목표 잘 세우셔가지고 2023년 다 같이 로또, 아유,
로또. <laughs>
로또 같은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
아,
네.
팬들은 버리면 안 돼요. 다 버려도.
新年快乐，身体健康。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로또, 아, 진짜
<laughs>
되면 안 나눌 거예요.
오빠!
다 가질 거야. 되면 많이 나고요.
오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근데 전에도 한번 우리 팬님이 로또를 주셨는데 진짜 어쩜 그럴 수 있는지 전체 숫자 중에 두 개가 네?
하면 안 돼요. 모른 척하면 안 돼요. 모른 척 하신다잖아.
되면 모른 척 해야죠.
<laughs> 아무튼 너무 감사해요, 항상. 내년에도 더, 예, 좀 더 다른 모습으로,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.
잘생겼다!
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영상 보신 우리 해팬님들도 건강하시고, 新年快乐，身体健康，23年见。 네, 감사합니다.
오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올 한해도 수고하셨습니다.
영어로
네? 영어로. Happy New Year!
Happy New Year. <laughs>
가수님 너무 이뻐요 오늘.
오빠 어디로 이쁘다!
최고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 받으세요.